안녕하십니까, 기로로하비티비 기로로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프라모델은요, 발키리입니다. 이게 먼저 번에 제가 만들었던 게 요거였죠. 거워크 모드였는데 국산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좀 제가 가끔 만들어보는 그 발키리 프라모델 전문회사죠. ARII 플라스틱 모델입니다. 얘네들은 요거를 우리나라 국산에서는 얘하고 그 다음에 어딨죠? 얘인가? 어쨌든 발키리 하나랑 얘인가? 어쨌든 그렇게 해서 나왔던 것 같은데, 요번에는 아예 그냥 따로 이렇게, 얘네는 이제 다섯 개, 다섯 가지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로 이렇게 나왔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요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건 슈퍼 발키리인가요? 아머드 발키리네요. 아머리 발키리 이제 VF1J라고 나오는데 이게 맞는 건지요? 여기는 VF1S라고 나오거든요. 어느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발키리, 아머드 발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국산 카피했던 그런 건데 먼저랑은 뭐가 다른 게 있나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발키리 형태에서 이제 이런 거워크 형태에서 이제 발키리로, 얼마 전에 제가 중고장터에서 하나 보긴 했는데 그걸 못 샀어요. <laughs> 사고 싶었는데 판매자가 이거를 저기를 안 하더라고요. 이건 판매를 안 해서 저에게 그것만 딱 사고 싶었는데 그걸 안 팔더라고요. 따로. 샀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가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설명서대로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자르고요. 자르고 별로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아무래도 일자라 그렇긴 하나. 요거, 오, 일자도 이렇게 지느러미가 있습니다. 거의 못 보던 건데 이렇게 지느러미가 있는 거 봐서 얘도 세월의 흔적을 좀 맞았겠죠. 자, 이렇게 끼고요. 자, 조금 손가락이 아프네요. 조금 억지 끼워 맞춤이라, 왜냐면 지느러미 때문에 살짝 좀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꼈고요. 그럼 머리가 완성. 여기에 뭐 눈을 붙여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붙일 수가 있나요? 이렇게 작은데?
네? 어떻게 붙였지 얘는? 여기에 이게 들어간다고? 안 들어가지 않나? 이거 봐요, 이거 상대적으로 더 크잖아. <laughs> 눈이 절대 안 들어갑니다. <laughs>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해갖고 눈을 어디다 붙이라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여기 눈 어디 뭐 스티커 붙이라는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스티커는 알아서 붙이라는 것 같긴 한데, 야, 눈이 얘가 들어갈라나? 전혀 안 들어가죠? <laughs> 그래서 스티커는 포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하는 거야. 아, 여기 구멍도 뚫려 있네. 이게 또 원가 절감을 위한 그런 수단이었겠죠? 그 다음에 다리, 팔. 팔은 뭐 통짜입니다. 그래서 그냥 잘라만 놓으면 될 것 같고요. 무기 안 주나? 아, 무기 저기 있네요. 가장 기본적인 무기가. 이 발키리가 무기가 특별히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총 말고는. 그쵸? 그 흔한 빔라이플이란다. 그 뭐냐. 빔 샤벨이 하나도 없었던, 칼이 뭐, 칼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태생적인 문제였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칼이 없었던 것 같아요. 방패라든가. 그런 게 있었다면은 생존율이 좀 올라가지 않았을까도 싶긴 한데요. 아무래도 전투기를 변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뭐 방패를 쓰기엔 어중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야, 이거 뭐 일제나 한국제나 이거는 크게 차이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품질 면에서. 자르고 자르고 이거 뭐 너무 금방 끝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서, 자, 어쨌든 잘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 갔냐, 네가 아니야, 너다. 이렇게 끼워주고요. 약간의 이렇게 골다공증이 있습니다. 이미 이때 골다공증을 만들었었군요. 이렇게 끼워주고, 이게 아마 그래도 제작비 절감에는 상당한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기에 머리를 끼워주고요. 얘는 이제 앞쪽에 이렇게 홈이 나 있네요. 뒤쪽에는 이렇게 홈이 없는데, 그래서 앞쪽에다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에 팔 어디 갔냐, 팔을 이쪽으로 이렇게 끼워주고, 또 다른 팔 한쪽에 이쪽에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이게 다 골다공증이죠. 제작비 절감을 위해서는 이렇게 많이 썼나 봅니다. 지금도 SD 건담은 골다공증이 좀 있잖아요. 제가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없는 그런 프라모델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많으면은 나중에 볼 때 겉모습은 그럴듯한데 뒷모습은 너무 볼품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싫어합니다. 골다공증. 어쨌든 이렇게 하면 상체까지 완성했고요. 바로 다리를 끼워볼게요. 자, 들어가.
자, 이렇게 끼웠고요. 이쪽에도 끼웠고, 자, 끼면 이제 날개 백팩을 끼워주면 좀 볼품없던 뒷모습도 볼품 있게 되고요. 나름 볼품 있죠, 이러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총을 하나 껴주면 아머드 발키리 완성! 너무 손쉬운데요? <laughs> 귀엽긴 합니다. 되게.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런 모양이고요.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또 이렇게. 이게 구멍이 송송 뚫린 게 좀 많이 아쉽긴 하네요. 이런 걸 좀 어떻게 메워줄 방법이 있었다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거 뭐 스티커를 붙이고 싶어도 어디다 어떻게 붙여라도 얘기도 없고, 우선은 여기 앞에다가 눈을 다 붙일 수가 없습니다. 전혀. 이거 이렇게 놓고 <laughs> 스티커 붙여라고 주면은 어떻게 붙이라는 거죠? 모양도 약간 많이 틀리고요. 이거랑. 얘는 슈퍼 발키리가 얘고요. 얘는 아머드 발키리입니다. 얘는 변신을 못하죠, 아마? 그렇겠죠? 먼저 만들었던 게 얘였는데 거워크 모드의 VF1S, 여기는 VF1S라고 나왔는데 어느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떤 분이 VF1S는 아머드가 없다고 그러셨는데 그게 맞는 건지, 아니면 여기는 VF1J라고 나와요. 뭐가 맞는 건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기로로하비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